자, 마이너스 삼부터 얘들아 삼 사이에서 에프엑스랑 지엑스 그림을 좀 그릴 건데, 일단 여기다가 얘들아 팔 번에다가 필기는 하나 해놔 얘들아. 니네 뭐 했던 문제인데 얘들아 칠십 번 문제인데, 이건 내가 얘들아 그, 어? 우리의 그 언니도 틀렸던 내가 맨날 갈구는 그 문제잖아. 알겠니 얘들아? 야, 이거 되게 중요해 얘들아. 이런 문제가 그래프를 좀 제대로 그려야 되는 게 중요한데, 지금 이 문제는 뭐 칠십 번이라고만 적어놔도 되고 꼭 너희가 답을 다시 내줘야 되는데, 얘들아 지금 이 문제는 만나는 점의 개수도 중요한데 합도 구하는 거야. 얘들아 합이니까 당연히 대칭성을 따져서 구하게 되겠지. 어떻게 따질 거냐 이 소리야. 알겠니 얘들아? 이것도 정말 얘들아 팔 번 문제는 이 팔, 아이고. 팔 번 문제는 얘들아 십일 번 문제와 더불어서 팔 번이랑 십일 번 문제는 정말 얘들아 정말 그냥 사랑할 수밖에 없는 문제야. 너무나 좋아. 알겠니 얘들아? 너희의 실력을 향상시키기가 너무 좋은 문제니까 잘 들어줬으면은 좋겠어. 조금 내가 위쪽에다가 좀 넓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좀 풀어줄 테니까, 자, 너희가 사인 삼분의 파이 x를 그릴 건데, 그릴 때부터 너희가 얘들아 조심을 좀 해줘야 되는 게, 얘들아 마이너스 삼엔 x가 등호가 없어. 삼엔은 등호가 있어. 얘들아 원래 이 파이를 삼분의 파이로 나누면 어, 주기가 몇 되는 거야? 육인 거 맞아? 한 번밖에 안 그리네. 사인 그래프를 한 번밖에 안 그릴 거야. 자, 너희가 이제 영은 지나면서 영부터 삼까지 그릴 건데 삼엔은 뻥 뚫, 어, 삼엔은 꽉 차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마이너스 삼까지 그릴 때는 뻥 뚫려 있어야 되는데, 일부러 여기까지만 그려볼게. 얘들아 지금 이게 기함수야. 여기도 얘들아 뭐야? 기함수야. 기함수와 기함수와의 교점이니까 교점도 얘들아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 될 거야. 맞니 얘들아? 그걸 안 그리고도 알았으면 좋겠어. 이따가 그려주긴 할 건데 상상을 좀 시키다가 내가 그려주려고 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원래 이 파이를 너희가 삼분의 오 파이로 이렇게 나눠주게 되면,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러면 너희가 이제 그 파이가 약분되고 얘들아 오분의 얘들아 몇인 거야? 오분의 육 되는 거 맞아 얘들아? 오분의 육. 어, 어? 원래 이 파이를 몇으로 나눈 거야 얘들아? 삼분의 오 파이를 지금 나눈 거 아니냐? 그럼 맞지 얘들아? 오분의 얘들아 몇 되는 거야? 오분의 육 되는 거 맞아. 오분의 육. 그래서 너희가 이 사인 함수는 얘들아 오분의 육이 얘들아 주기야. 근데 잘 봐봐. 오분의 육의 절반이 몇이야? 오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건데, 너희가 오분의 육이 영부터 삼까지 해서 몇 번 들어가게 되니?
오분의 육이 얘들아 몇 번 들어가게 되는 거야? 몇 번? 얘가 얘들아 몇 점 몇이야? 일 점 한 뭐 이 정도 되는 거 맞아? 그럼 세 번까지는 안 들어가. 그러니까 이래서 힘든 거야. 만약에 여기가 딱 삼인데 만약에 뭐 주기가 뭐 일짜리 뭐 이짜리 이런 거 그리면 편하단 말이야. 근데 주기 자체가 얘들아 요 녀석의 주기 자체가 얘들아 몇인 거야? 오분의 육이 지금 되는 상태란 말이야. 그래서 너희가 이제 오분의 육을 잘 잘라가지고 그려줘야 되는데 잘 봐봐. 얘들아 여기 삼의 절반이 딱 절반이 몇이야? 이분의 몇인 거야? 삼인 거야. 맞냐 얘들아? 그러면 오분의 육은 일 점 이고 얘는 일 점 오니까 오분의 육은 얘보다 어느 쪽에 있어서 왼쪽에 얘들아 있을 거야. 오분의 육을 두 번 그렸어. 그럼 오분의 얘들아 몇이야? 십이야. 니네 이분의 삼이랑 이게 삼이라는 게 얘들아 이분의 몇이야? 육인 거잖아. 그럼 이거 얘들아 중점은 더한 다음에 나누니까 사분의 몇이야? 구야. 사분의 구는 이 점 이오지. 얘는 얘들아 이 점 몇이야? 사지. 그러니까 얘는 이 이분의 삼과 삼의 절반보다도 조금 더 오른쪽 어딘가에 뭐가 있다는 거야? 오분의 십이가 있다는 소리야. 자, 다시 얘들아 여기 어딘가쯤에 얘들아 오분의 몇이 있다는 소리야? 십이가 있다는 소리야. 이거 괜찮아? 그 다음에 아까도 말했듯이 얘들아 오분의 그 뭐시냐 얘들아 그 육이 얘들아 이제 그 뭐시냐 얘들아 주기가 될 건데 오분의 육이 두 번 모여서 오분의 십이니까 몇 번 그려줘야 돼? 영부터 오분의 십이까지 몇 번 그려줘야 돼? 두 번 그리고 나머지 짜투리 좀 더 그려줘야 되는 이런 상황이 돼. 이거 괜찮겠니? 그럼 잘 봐봐봐 얘들아. 너희가 딱 가운데 여기 어딘가에 이분의 삼보다 작을 때가 있는데 여기가 지금 얘들아 일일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얘들아 마이너스 일이 될 거라서 사인 그래프가 얘들아 올라갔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여기까지 한번 그려지게 되는 거 맞아? 이렇게 한번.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얘들아 그려지게 되는데 올라간 이 점이 얘들아 어딘지를 정확하게 따졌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왜 여기서 시간 끌고 너희가 뭘 걱정하는 거냐 하면은 어떤 봐봐 너희가 만약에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그리면 여기서 몇 점처럼 보여? 두 점처럼 보이는데 우리가 얘들아 만약에 하필이면 예술적으로 얘들아 딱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만나게 되면 또 몇 점일 수도 있는 거야? 한 점일 수도 있는 건데 이게 분수가 나오니까 헷갈리잖아. 아까 내가 띄워준 그 문제도 얘들아 한 점에서 만나는 걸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하니까 지금 거의 오, 육 년 지났는데도 내가 갈구는 거 아니야. 나올 때마다. 알겠냐 얘들아? 틀린 친구한테. 자, 그래서 나는 너희가 얘들아 이분의 삼 같은 걸 한번 여기다가 넣, 넣는 것도 얘들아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얘들아 하필이면 여기다 이분의 삼을 딱 넣어주면 딱 몇인 거야? 이분의 오 파이니까 딱 일 나와.
이 이분의 삼이 얘들아 아무렇게나 있는 점이 아니라 하필이면 요 연두색 함수가 딱 이분의 삼일 때 몇이 된다고? 일이 돼서 니네가 만약에 이거를 뭐 이런 식으로 그렸다라고 생각을 해봐. 그럼 몇 점처럼 보여? 두 점처럼 보이겠지만 두 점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하필이면 딱 꼬다리 지나고 내려갔다가 올라오게 그려지게 되는구나. 요 괜찮아 얘들아. 그 다음에는 너희가 이제 올라갔다 내려가는 걸 해줘야 되는데 얘들아 삼 넣어주게 되면 얘들아 여기다 삼 넣어주게 되면 얘들아 사인의 몇 파이야? 오 파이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너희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간 거죠. 여기까지. 요거까지 그려줘야 되는 거 맞아? 요렇게 그려줘야 되는 거 맞아? 자, 중요하니까 내가 연두색 다시 한 번만 보여줄 거니까 너희 지금 내가 하는 거 얘들아 정말 잘 따라해 봤으면 좋겠어. 아무렇게나 너희 맘대로 그리는 게 아니야. 이게 분수 때문에 계산이 상당히 까다롭기 때문에 너희가 그림을 그리기 전에 내가 아까 말한 것처럼 자, 여기가 얘들아 몇이라고? 오분의 몇이야? 오분의 십이야. 그 다음에 딱 가운데 여기 어딘가가 얘들아 몇인 거야? 오분의 육이 되는 거야. 그래서 사인 그래프를 너희가 얘들아 그릴 건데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여기까지 갔는데 하필이면 이분의 삼일 때 얘들아 일을 지나서 내려갔다가 여기까지 갔는데 하필이면 삼 넣었을 때도 또 몇 나오니까 영 나왔으니까 반 바퀴 더 돈 거야. 여기까지 온 거야. 근데 아까 전에 x값 삼에 얘들아 어디 갔어 문제? 문제 어디 갔어? 아, 밑에 있다 놨지? 아, 좀 바보 같았겠다. 어떡하지? 아씨. 야, 삼에 뭐가 있으니까 등호가 삼의 등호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는 얘들아 지금 교점이 원점에서도 한번 만나고 원점에서 동그라미 친 것도 만나고 그 다음에 얘들아 삼에서도 만나는데 x표 친 거, x표 친 거, 여기 x표 친 거 일, 사분면에서 몇 점 만나게 되는 거야? 세 점에서 만나게 되는 거야. 이거 괜찮아? 근데 나는 얘들아 이거를 너희가 아 이거 이거를 기함수와 기함수와의 교점이니까 분명 이게 대충만 그릴게. 원래 사인 함수 이렇게 그리고 연두색을 또 그리더라도 교점이 일, 사분면의 교점이 똑같이 무슨 대칭으로 그려질 거야? 원점 대칭으로 생길 거다. 근데 이거는 얘들아 문제에서 어, x, 그러니까 교점의 개수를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좌표의 합도 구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잘 봐봐. 니네 원래 지금 내가 오른쪽에서 구했던 교점 중에 누가 있어? 삼이 있어. 그럼 분명히 왼쪽에도 누가 있을 거야? 마이너스 삼의 교점이 돼야 되는데 정의역에 마이너스 삼의 교, 거기 등호가 있어 없어? 없으니까 삼과 짝꿍인 마이너스 삼은 교점에서 제외가 되는 거야. 근데 너희가 얘들아 내가 여기 이 교점을 엑스 원이라고 할게. 분명히 여기 교점 중에 뭐가 있을 거야? 마이너스 엑스 원이 있을 거야. 원점 대칭이니까.
맞아 얘들아? 그럼 마이너스 엑스원이랑 엑스원이랑 더하면 몇 될 거야? 영 될 거야. 여기 엑스투도 얘들아 마이너스 엑스투랑 몇 될 거야? 영 될 거야. 엑스쓰리도 얘들아 마이너스 엑스쓰리랑 몇 될 거야? 영 될 거야. 얘들아 X자 친 세 개는 여기 세 개랑 분명히 더하면 몇 될 거야? 영 될 거야. 그래서 실근의 합은 마삼은 없어. 영은 더해봤자야. 여기에 누구만 있어? 삼. 모든 실근의 합은 몇인 거야? 삼. 일 사분면에 세 개야. 삼 사분면에 세 개니까 몇 개야? 여섯 개야. 원점이랑 일곱 개야. 여기까지 몇 개야? 여덟 개야. 교점은 몇 개야? 여덟 개야. 실근의 합은 삼이야. 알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엄청나게 얘들아 이거는 좋은, 이거는 정말 얘들아 이게 출제하신 분 정말 업어드리고 싶을 정도로 좋은 문제라고. 어떻게 이렇게 내셨을까? 알겠니? 잘 따라하자 이런 소리야.